안녕하십니까, 로또 칠입니다. 어, 오늘 금요일, 어, 오늘은 저기 번외편으로 할게요. 번외편 이. 어, 어, 그저까, 어, 뭐, 그전까지 했던 내용보다 추가적으로, 어, 제가 자료를 검토하면서, 어, 느끼는 건데, 이 삼 호기가 편차가 되게 심해요. 그러니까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홀짝 비율이랄지 아니면은 이 번호 쏠림이랄지 몰림 구간이 되게 심하거든요. 그런데 그 이번 회차 저번 주에는 <clears throat> 번호가 분산돼서 나왔어요. 무난하게. 그런데 이번 주에는 왠지 모르게 조금 더 쏠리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어, 그게 세로보다 그 가로 쪽 라인 해, 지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서 일단 보았을 때 자료상입니다. 어, 삼 호기 자료상 이 유월달 이 주차에 일 번부터 저 빨간색 상황판에 보이시죠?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번호가 많이 모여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, 뭐, 일, 한 일, 이 년 정도 뭐 모여 있다면 상관이 없겠는데 이게 자료상 보니까 삼 년치가 거의 비슷하게 몰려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조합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은 내일까지 더 점검하고 체크하셔서 조합할 분도 계시겠지만은 일단 먼저 조합의 우선순위를 매기자면은 영순위는 어, 이 시청하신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 모두 다가 영순위는 항상 개인이 보는 번호, 누가 알려주고 누가 가르쳐주기 전에 여러분이 보는 번호, 땡기는 번호랄지 촉이 오는 번호랄지 감이 오는 번호랄지 왠지 그 가지고 가고 싶은 번호, 그 번호가 우선순위입니다. 항상 그래서 영순위는 본인이 보는 번호 조합이 영순위고, 두 번째, 두 번째 이제 조합을 하신다면은 좀 소액 정도 아마 해서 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는 뭐 분석가나 아니면 또 주변에서 좀 잘 보시는 그 뭐 구독자분이나 아니면 주변인 지인이나 친구나 아시는 선후배가 계실 거에서 그걸 참고로 하셔서 두 번째 조합이 하는 게 낫지 않냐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금 어저께까지 몰랐는데 오늘 아침에 공감비 생각하면서 이 용지를 보면은 자동 용지에 단번대가 상당히 많이 붙어서 나오길래 저도 의아해서 자료를 또 보고 점검해보고 체크해 봤는데 왠지 그 뒤통수 맞을 것 같다고 할까요? 그러니까 분석가를 완전히 빗나가게끔. 그래서 다시 한번 자료를 검토해보고 분석해본 결과 이번 이 주 차에는 음, 개인적으로 일 번부터 십사 번, 그러니까 일 가로하고 팔 가로 라인이죠. 그 중에서 한 삼, 사 수, 한 적게 본다면 삼 수 정도 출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. 그리고 어, 멸을 본다면은 저번 주에 십오 가로 라인이 멸이 되었기 때문에 아, 뭐 이십 번? 그러니까 십 번대, 그러니까 한 이십 번까지 해서 한 사 수 정도 보고 십 번대 후반에서 삼십 번대 초반까지는 멸이나 한수 정도 추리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개인적인 견해입니다. 이걸 갖다가 또 보시고는 무조건 어, 몰빵이나 올인 그거 하지 마시고 제가 보는 거니까 뭐 소액한다면 이, 삼천 원이 한 오천 원 정도 내에서는 어, 십 번대 후반부터 삼십 번대 초반까지 한 수 정도 나오고, 왜냐면 십오 번 그 가로 라인이 저번 주에 미출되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 한 수 정도나 해서 한 삼, 사 수 보고 그 이후부터는 멸되지 않을까 싶어. 해서 삼십 번대 초반까지, 그리고 어 삼십육 번 가로출 그쪽 제가 예상을 적어 놨는데 그 중에서 어 한 수는 한 수 정도, 어, 포볼까지 나온다면 일 점 오 수 정도 그렇게 될 것 같고, 사십 번대는 멸로 잡혀요. 멸로 잡혀요.
음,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조합을 하실 때 또 제가 이렇게 해줬다고 해서 거기에 너무 몰빵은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그래서 소액 조금 하시고 나서 조금 또 약간 한 오천 원 정도나 조금 이제 좀 많이 하신 분들 한 만 원 정도 여유가 있다면은 어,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한 삼, 사 수? 그러니까 좀 더 본다면 십오, 어, 십오 가로 라인 한 좀 길게 보면 한 이십 번대까지 한 사 수 정도 좀 넣으시고, 어, 그 다음에 삼십육 가로 라인 그쪽에 좀 보시고 사십 번대는 멸을 예상합니다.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는 단대가 멸을 하고 십 번대나 이십 번대에서 십구 번호가 나오고 사십 번대 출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. 자료상이나 어, 흐름을 보았을 때 하는 그 말씀드린 거니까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몰빵이랄지 그런 건 하지 않으시고 항상 여러분께서 보시는 번호를 넣고 조합하시고 나셔서 뭐 이, 삼천 원이든지 오천 원 정도 어 제가 말씀드린 걸 좀 잡아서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 싶어요. 그리고 저기 어 모의 번호에서 좀 빠진 번호를 하나 더 추가한다면 제가 십사, 이십삼, 이십육이라고 했는데 거기다가 어 저 주요 칠수랑 겹치는 십이 번을 넣을게요. 저기 제가 십이 번을 빠뜨려 놨는데 여기 여기 십이 번 십이 번을 조금 넣고 싶네요. 어 그리고 하나 더 저기 관심 있게 관심 번호라고 해서 제가 째려별 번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일 번부터 십사 번 좀 더 길게 십오 번 가로 라인까지 본다고 했을 때는 이 관심번호 파랗게 한 부분 말고 빨갛게 한 부분 중에서 일, 삼, 사, 오, 팔, 십, 십이, 십삼 좀 번호가 많을 수가 있는데 어, 일 가로 팔 가로 라인을 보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 중에서 물론 빠진 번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 이, 삼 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보는 관점이고 그 자료나 분석을 통해서 흐름까지 보았을 때 한 내용이니까 어, 여기에 너무 올인은 말고 한 소액 한 오천 원 정도만. 그래서 여러분이 보신 번호가 있다면 잡으시고 나머지 한두 수는 이제 삼십육 가로 라인 정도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빨리 좀 늦, 늦었는지 어쩌는지 모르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 초반 분석이 조금 빗나갈 수 있으니까 어, 더 추가해서 번외편 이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소액으로만, 정말 소액으로, 혹시 빗나갈 수도 있으면 있으니까 소액으로 어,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회차는 저번 회차보다는 좀 더 나은 성적이 좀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이 삼 호기가 일 호기, 이 호기에 비해서 변동 편차가 너무 심합니다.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그쪽으로 몰리고, 어, 다음 회차에 조금 더 또 중간에가 몰리고, 마지막 회차에는 조금 세로 구간이 몰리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시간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한 번 더 생각하셔서 보시고, 이 로또 그 숫자 여섯 개가 누구나 다 쉽지는 않지만 이 삼 호기를 맞이했을 때는 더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번 회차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 크게 그렇게 벗어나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뭐 다르게 또 생각하신 분이나 분도 계실 주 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번 회차는 왠지 그 좀 뒤통수 맞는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느낌이 조금 오고, 자료도 그렇고 흐름도 그렇고 분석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. 아무쪼록 조금 더 여러분 조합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